여러분, 심심한 사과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컨텐츠를 가지고 와봤어요. 제가 전형적으로 입시미술을 오랫동안 한 사람이거든요. 중학생 때의 시절로 돌아가가지고 한번 방에서 그림을 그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카메라를 이렇게 켜게 됐습니다. 제가 중학생 때는 석고상을 그렸어요. 석고상이 세 종류였거든요. 이렇게 미니 사이즈들로 준비를 해왔는데 아그리파 석고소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잘 부탁드립니다. 약간 얘가 야매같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그림을 그릴 때는 사진을 보고 그릴 겁니다. 그러면 심심한 사과와 함께 석고소묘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실까요? 아그리파 소묘하기 시작! 다 튀고 난리 났다. 오늘 그릴 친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라 좀 설레네요. 여기 이젤 보이시죠? 이렇게 그 당시 쓰던 느낌 그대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지우개도 있고요. 한번 꽉 채워서 그려볼까요? <laughs> 너무 떨려! 제가 연필을 안 잡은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. 이게 여러분, 형태 잡는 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어렵거든요. 그대로 그리면 되지 싶으시잖아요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형태를 잡다 보면요, 진짜 자기 얼굴이랑 엄청 닮아져요. 그래서 그때 미술학원 다닐 때도 이렇게 시험 같은 걸 봐요. 시간을 정해서 다 그리고 나서 벽에 한쪽에 다 붙여놓거든요, 그림을. 그러면 다 똑같은 석고상을 그린 건데 생긴 것만 봐도 누가 그린 건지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진짜 그게 되게 신기했거든요. 여러분, 소묘할 때 요, 요거 막 왜 하는지 궁금하셨죠? 저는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요, 이렇게 해가지고 요, 요 귀 끝이 어느 정도 높이에 있는지, 왜냐면 막 잘못 그리면 귀가 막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형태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대강 위치를 파악하는 데 쓰는 정도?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해서 여러분, 이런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. 진짜 안 닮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
해도 해도 어려운데 저는 이거를 오랜만에 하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, 얘? 그리고 왜 이렇게 연필을 길게 잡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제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반경이 이렇게 넓어야 소묘할 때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이런 깍지를 껴서 하는 것 같고요. 얼마만이니 아그리파야. 고등학교 돼서 이제 소묘의 매력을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이 연필의 사각거리는 느낌과 지우개와 함께 그린다는 느낌? 지우면서도 또 형태가 드러나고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. 벌써 안 닮은 것 같은데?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뜨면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전체적으로 봐야 되잖아요, 형태를 딸 때는. 아, 근데 나는 오늘 근데 <laughs> 그림을 가르치려 온 게 아니라요. 제 추억을 다시 느껴보고 싶어서 한 건데, 아무튼 여러분 저는 오늘 가르치러 온 거 아니에요. 아, 아, 아시겠죠? 제가 하는 말은 무시하셔도 돼요. 한번 이렇게 톤을 깔아볼게요. 아, 이거 생각난다. 제가 학원에 처음 갔을 때 선 연습부터 시켜요. 그러면은 이 종이를 이렇게 세로로 축축축축축축축축축 하고 가로로도 축축축축 해서 거대한 김을 만들어요. 그게 선 연습이라고 항상 시키셨던 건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<laughs> 너무 옛날 생각난다. 톤을 슬슬 깔아줄게요. 제일 바깥에 삐져나온 것만 대강. 이따가 청소기 돌려야겠다. 이제부터는 진짜 완전 자기 스타일대로 진행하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밝은 부분을 대강 길을 터놓겠습니다.
좀 티엠아이를 말씀드리자면 학교 다닐 때 학교에 잘 적응도 못하고 친구를 사귀었지만 뭔가 제가 온전히 그 그룹에 소속되지 못한 기분? 뭔지 아시죠? 그러니까 잘 지냈음에도 되게 소심하고 약간 어찌 보면 우울하기도 한 시기였을 수 있는데 미술학원 그때 중학생 때 다녔을 때 그 왜 고삼 때 되면 낙엽 굴러가는 것만 봐도 막 깔깔거리고 웃잖아요. 입시가 그만큼 사람을 <laughs> 약간 미치게 만드는데 그래서 학원 친구들이랑 진짜 별것도 아닌 거에 웃고 떠들고 그랬던 추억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말 그대로 천둥 벌거숭이였단 말이죠. 뭐가 그렇게 웃겼는지. 연필을 깎아왔습니다, 다시. 왜 안 힘들었겠어요, 저라고. 힘드니까 약간 학원에서 더 친구들이랑 미친 척하면서 <laughs> 놀았던 게 아닐까요? 드, 드럼통? 대야라고 해야 되나? 키 큰? 그게 항상 학원에 있었거든요. 수업하다가 그림 그리기 싫으면 애들 다 거기 모여가지고 그냥 괜히 연필 깎고 있고 하기 싫어가지고 니는 아까부터 연필 깎냐고 빨리 자율 들어가서 그림 그리라고 네 이러면서 가가지고 그림 그리고 한 번은 이렇게 일어나서 멀리서 봐주면서 좀 누를 때 누르고 야! 더 들어가! 우쭈쭈! 선생님들이 이렇게 뒤를 이렇게, 이렇게 돌아다니세요. 봐주셔야 되니까 그림을. 툭툭 나와봐 이러면은 나도 엄청 못 그렸구나 이러면서 일어나가지고 선생님이 제 자리에 앉아서 이제 이렇게 그림 개과천선 시켜주시고 <laughs> 이 뒤쪽은 좀 풀어야지 여긴 좀 더 잡아주고 너무 힘주지 말고 너무 막 파면 어? 무조건 까맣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십삼 년 만에 그리는 거니까 어려운 게 당연한 거야. 그치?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
오랜만에 중학생 시절 입시미술 추억팔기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그리는 거라서 네, 그림 많이 엉성하고요. 그리고 막 머리카락 이런 거 귀찮아서 다 풀었고요. <laughs> 완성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민망하지만 그래도 완성된 그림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? Follow, follow me! 여기는 엄청 대충 그렸고 머리카락도 대충 <laughs> 그렸고 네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여러분, 이렇게 제가 연필 소묘 컨텐츠로 한번 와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제가 그림 그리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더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심심한 사과와 아그리파 선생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!